이병호 사범입니다. 괜히 떨리네요. 흥분되고. 이 특심 얘기만 나오면은 괜히 흥분되네요. 혹시 제가 두서가 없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과거에 국기원 시범단 출신으로서 해외 한 40, 50개국을 다니면서 시범도 하고 하다가 이 대한민국 외무부 정부 파견 사범으로 저는 아프리카 오지에서 동서남북에서 태권도를 보급했습니다. 11살에 태권도에 입문해서 제가 올해 61살 환갑입니다. 오늘까지 이 사랑하는 태권도에 있어서 저는 항상 외롭지가 않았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고통, 총도 맞아보고 싸움도 하고 가라데, 북한 사범들하고 대치하고 많이 했어요. 자, 특심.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뭡니까? 태권도 발전을 위한 몇몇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태권도 발전? 우리 저 이병호 사범 혼자 한 게 아닙니다. 저기 그 전라도의 그 시골 마을에 태권도 도장, 강원도 산골 마을, 국가대표를 가리키는 이렇게 코치나 감독, 5대양 6대주에서 우리 선배님들이 도복 한번 달랑 메고 가서 거기서 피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다 같이 했습니다. 정치도 필요합니다. 예? 기자도 필요하고 도복 만드는 장사, 이렇게 사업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다 필요합니다. 우리 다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기회는 동등합니다. 저는 해외에 있을 때도 꼭 한국에 와서 심사를 보고 갔습니다. 떨어지면 다시 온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도 아주 그 사연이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저는 주로 이제 해외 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해외 SNS나 특히 이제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주로 제작을 하고 또 이렇게 자주 저거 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 응? 한마디로 태권도는 우리가 가장 내세울 있는 게 뭡니까? 예의입니다. 예의. 그 유럽의 그 태권도 하는 사람들은 물론 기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예절을 가장 선호합니다. 우리가 태권도를 이렇게 보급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후진국에서 먼저 기량, 다음에 예절, 정신을 심어주고, 선진국에서는 예절부터 가르치고 그 다음에 기량이 들어갑니다. 관심이 없어요, 기량에. 예? 그렇다면, 그래서 아까 우리 해외에 계시던 여성 사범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엄청난 지금 문제를 안고 있어요. 어? 엄청난. 결국은 위계가 파괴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몇몇 우리 그 기득권을 가진 그 사람들만 뿐만 아니라 각 시도협회 마찬가지입니다. 자, 기회는 똑같습니다. 태권도 사범들, 우리 민초 사범들 세금 내서, 저는 손자, 증손자까지 지금까지 세금을 내면서도 세금을 내고, 그 사람들은 세금 받아서 백 두드리면서 태권도 진보적인 21세기에 맞는 그런 기술이나 교육이나 이런 걸 만들 생각을 안 하고 이런 것만 생각한다고. 네? 이런 것만. 몇몇 사람을 위해서. 자, 그렇게 되면 이게 한국뿐 아닙니다. 지금 해외에서 난리예요. 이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유럽에서는 저기 프랑스 같은 데서는 자기들이 자치를 단청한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유럽 연합에서는, 연맹에서는. 에? 결론은 뭐냐, 이게 반증. 응? 전혀 가치가 없다는 거지, 국교는. 그것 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뭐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에? 이런 상황인데 제발 국기원은, 저는 우리 모두 다 국기원 사랑합니다. 국기원을 차지하고 있는 몇몇 낙하산들, 바람만 안 찬 그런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태권도 5단이 어떻게 전 세계 사범들을 장악하려고 합니까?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신세계 사범들 아주 유능합니다. 예? 얼마든지 유능한 사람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 국기원을 이끌어갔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